신기한 동물 사전.
동물의 식성에는 육식, 초식, 잡식이 있습니다. 육식은 고기, 초식은 풀떼기, 잡식은 아무거나 다 먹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육식동물인데 고기를 먹지 않는 동물이 있다고 해서 저희 제작진에서 찾아가 봤습니다. 혹시 여기가 고기를 안 먹는 육식동물이 있다는 곳입니까?
네, 맞습니다.
그 육식동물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정말 고기를 안 먹는 게 사실입니까?
네, 저번 크리스마스 때 돈 들여가지고 소고기를 사줬는데 하나도 먹지 않았어요.
그렇군요. 그럼 실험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이걸 거부한다 이 말입니까? 갓 구워진 소고기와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러운 사과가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걸 고르시겠습니까?
당연히 소고기죠.
자, 그럼 이 육식동물은 어떤 걸 선택할까요?
<laughs> 어디 가져가, 어디 가져가, 어디 가져가.
도망가. 이 육식동물은 정말로 소고기 말고 사과를 먹네요. 정말 이상한 육식동물입니다.
아니, 뭐, 뭐 이래. 얘 미친 것 같아. 너 육식동물이야, 임마.
그럼 이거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다, 야, 제삐야. 제삐야, 야. 야, 이거. 이거. <laughs> 야, 니 육식동물이라고, 임마.
거들떠도 안 보는군요.
<laughs> 짜자잔. <laughs>
정말 신기합니다. 저희 제작진에서는 재미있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사과를 갈아서 고기 위에 올려놓는다면 고기를 먹을까요? 아니면 사과를 골라 먹을까요? 그것이 궁금해졌습니다.
제삐, 너가 좋아하는 사과, 여기. 사과 있네. 그 좋아하는 사과조차 거부하게 만드는 소고기의 마력. 그럼 이건 어떠냐, 제삐야? 이건 먹지. <laughs> 대단하다, 진짜. 왜 고기를 이렇게 싫어해?
육식동물인데 고기를 싫어하는 동물은 처음 봤습니다.
그만 먹어. 너 많이 먹으면 안 좋아.
이렇듯 육식동물인데 고기를 먹지 않는 동물이 있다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저희 신기한 동물사전에서는 신기한 동물들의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을 보시고 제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신기한 동물사전에서는 신기한 개인기, 재능을 가진 반려동물이나 특이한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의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